하이드로월드 비상장 주식 사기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법무법인 대건 핀테크 전담센터입니다. 비상장 주식 하이드로월드와 관련하여 저희 센터로 문의가 근래에 증가하고 있기에 해당 사건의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만약 하이드로월드 상장 사기 사건 관련 고통을 받고 계신 분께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공이 오삼칠 공공사공 번호로 연락주시면 일대일 무료 법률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 연락 바랍니다. 불법 텔레마케터들은 비상장 주식 하이드로월드가 상장 예정이라며 가짜 정보들로 피해자들을 현혹시켰습니다. 티엠 영업진이 상장 확정 및 수익률 보장을 제시한 하이드로월드 종목은 비상장 주식 사기가 맞습니다. 투자자의 관심을 끄는 데 성공하면 본격적으로 새빨간 거짓말을 하며 종목을 소개합니다. 하이드로월드도 조만간 상장 예정이라며 입금을 유도한 뒤 사기꾼들은 잠적했습니다. 만약 환불 골든타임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즉시 공이 오삼칠 공공사공 번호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법무법인 대건에서는 하이드로월드 비상장 주식 피해자를 모집하여 집단고소를 진행 중입니다. 사무실로 방문해 주신다면 법무법인 대건을 통해 피해 회복을 하신 분들의 실제 성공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비상장 주식을 매수하시고 피해 입으신 분들은 하루라도 빠른 시일 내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 민형사상의 대응을 진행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